제네시스는 지난 오일 현지 시간 중국 베이징 크라운 플라자 베이징 리도 호텔에서 열린 중국 올해의 차 시상식에서 지브이육십이 이천이십사 올해의 에스유브이로 선정됐다고 육 일 밝혔다. 중국 올해의 차는 중국 자동차 기자협회 등에 소속된 마흔 명 이상의 자동차 전문 매체 관계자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해 해당 해에 출시된 차량을 대상으로 성능 등을 평가해 뽑는다. 이천이십사 올해의 SUV 후보로는 총 여든 개 차종이 올랐고 지브이육십은 최종 후보에 오른 영국 로터스 엘레트라, 중국 지리차 갤럭시 엘칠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다. 지브이육십은 제네시스의 디자인 정체성인 역동적인 우아함 athletic elegance에 따라 유선형의 차체를 갖췄고 씨엘티씨 기준 일 회 충전 주행 가능거리 육백사십오에 달한다. 지브이육십은 이천이십일 년 첫 출시 이래 이천이십삼 독일 올해의 프리미엄 자동차, 이천이십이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등을 수상했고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아이아이에이치에스 충돌평가에서 가장 높은 Top Safety Pick Plus 티에스피 등급을 받았다. 제네시스 모터 차이나 지엠씨 법인장 웰스리는 지브이육십의 디자인과 우수한 성능, 기술력을 중국 시장에서도 인정받았다며 이번 수상을 계기로 중국 시장에서 제네시스 브랜드의 입지를 강화하겠다고 말했다.